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 개공도 일체고액 사리자색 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역부여시 사리자시제법공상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시고 공중무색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역 무무명진내지 무노사역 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역무득 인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심무가애 무가애고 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구경 열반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고득안욕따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시대 신주시대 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허구설반야바라밀다주 즉설주 알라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